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리뷰 분석 기술 개발하는 빌리뷰고요. 저는 대표 맡고 있는 한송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는 심플합니다. 기존에 리뷰는 쇼핑할 때 많이 보시잖아요. 뭐 쇼핑할 때나 뭐 호텔을 예약할 때나 항상 많이 보시는 데이터인데, 이 저평가되어 있는 리뷰 데이터에 에이아이를 더해서 가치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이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네, 요즘에 쇼핑이나 뭐 예약 이런 것들은 다 거의 다 모바일로 하기 때문에 리뷰에 사람들이 많이 의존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커머스를 구성하는 크게 이제 소비자, 판매자, 플랫폼 이런 이제 이해관계자들이 있는데, 이들은 각각 다른 이유로 리뷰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좋은 상품을 위해 사기 위해서 리뷰를 보고요. 판매자들은 자기의 상품을 더 많이 팔기 위해서, 그리고 중간에 있는 플랫폼들은 쇼핑 경험을 차별화하기 위해서 리뷰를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제가 처음에 이제 창업을 했을 때는 이거부터 굉장히 설득을 많이 해야 되는 내용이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그냥 당연하다라고 많이 받아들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점점 리뷰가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저도 몸소 느끼고 있고요. 그런데 리뷰 중요한 건 다 아는데 아직까지 거의 활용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저희의 문제의식입니다. 어, 리뷰를 잘 뜯어보면 데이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흔히 참조하시는 별점, 그 두 번째 나머지를 이제 상세 내용이라고 저는 구분을 하는데요. 별점 같은 경우에는 숫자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정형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극도로 축약된 정보이고 정보량은 적지만 굉장히 요약해서 활용하기가 쉬운 데이터입니다. 반면에 상세 내용은 대부분 텍스트나 사진, 동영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정보량이 굉장히 많고 자세한 내용을 얻을 수 있는 반면에 정보량이 너무 많아서 이를 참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쇼핑하실 때는 리뷰를 보시더라도 맨 위에 있는 두세 개 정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리뷰 데이터의 형태적인 특성 때문에 활용이 어렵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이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를 변환하자라는 것이 저희의 역할입니다. 네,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리뷰 분석 에이피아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개발자가 없어도 리뷰를 활용할 수 있게끔 하자라는 것인데요. 사실 리뷰를 분석하려는 니즈는 많은데 이제 고객사 담당자분들 만나보면 근데 이거 하는데 뭐 개발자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이거 누가 해요? 누가 운영해요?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사실 그런 걸 직접 다 하긴 어렵고 쓰고는 쉽고 뭐 이런 것이 거의 비투비의 니즈의 기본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런 것을 저희가 미리 개발한 기술로 서비스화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빌리뷰는 이커머스 전반의 리뷰 데이터에 대해서 리뷰 분석 엔진을 구축을 해놓고 이 엔진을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구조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고객사에서 저희한테 상품이나 리뷰에 대한 데이터를 연동을 해주시면 저희는 분석 결과를 리턴하는, 리턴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 어, 저희가 리턴하는 분석 결과는 고객사에서 자신이 운영하는 플랫폼의 큐레이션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시고요. 혹은 고객의 의견을 보기 위한 모니터링 용도로 활용하시기도 합니다. 네, 저희가 기여하는 바는 이 하고 싶은 리뷰 분석이라는 task에 대해서 분석과 운영에 들어가는 리소스를 확 줄여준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계속 단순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왼쪽에 있는 게 고객사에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는 데이터입니다. 그냥 상품에 대한 기초적인 메타데이터 그리고 리뷰 어떤 내용이 들어왔는지를 에이피아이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이 큐레이션 목적이면 뭐 curation에 맞게 혹은 분석에 관한 목적이면 그에 맞게 변환을 해서 실시간으로 리턴을 해드리고요. 실시간 뭐 배치 고객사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맞춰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서비스를 저희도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어서 계속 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창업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처음으로 concept proofing을 위해서 저희가 가진 기술을 소호 쇼핑몰을 대상으로 무료로 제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소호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장님 한 분이 운영하시거나 사장님과 뭐 엠디 이렇게 같이 이제 운영을 하는 형태의 소-, 쇼핑몰인데, 여기는 이제 개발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쇼핑몰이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쇼핑몰에서도 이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예 이제 에이치티엠엘 렌더링까지 하는 구조로 처음에 피오씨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삼백여 개 소호 쇼핑몰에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아, 물론 비용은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enterprise 레벨에서도 저희 기술을 사용하고 싶다는 니즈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롯데쇼핑에서 운영하는 롯데온이라는 서비스에 저희 기술이 들어가 있고, 그 이후로 이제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운영하는 뷰티 혹은 패션 서비스에도 계속 추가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월 구독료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기존 및 신규 고객사들과 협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저희가 하는 리뷰 분석은 반쪽짜리고, 저희는 이거를 전반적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유저, 아이템, 샵에 대한 entity 분석과 연계하는 것을 개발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이제 통합적인 분석을 했을 때 진짜 가치가 나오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어, commerce 에이아이 backend의 서비스를 완성하고 확산시키는 것이 저희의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commerce를 잘하시는 분들이 commerce에 집중하고 에이아이 기술은 저희가 서빙을 하는 것이 저희가 지향하는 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